평생 기억되는 탈한자 이번 시간은 자치적자입니다. 우측 해석을 이십 초간 보시기 바랍니다. 자치적자입니다. 배우 주윤발의 발자취를 자취생이 책임지고 추적하니 자치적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유적지가 있습니다. 다음은 짤적, 길삼할 적자입니다. 실사변이죠. 직녀가 시를 책임지고 적색으로 짜니 짤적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방적 그리고 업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삼갈신자입니다. 구미호가 사람의 심장을 먹을 때 약효가 떨어진다고 참 이슬이나 진료소주 먹는 것을 상관이 삼갈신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근신 그리고 신중이 있습니다. 다음은 별태, 태풍태, 깃벌태자입니다. 마늘 못자입니다. 웅녀가 마늘을 먹고 입구자는 먹는다는 뜻이 있습니다. 먹고 사람으로 태어나니 기쁨이 기벌태자입니다. 또 태풍이 일본으로 가면 기쁨이 기벌태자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뻐하겠죠. 이 태풍 태자로 개요하시기 바랍니다. 죽을사 변입니다. 죽은 별이 별태자죠. 별이 머리 위로 떨어지면 위태로우니 위태로울 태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위태 그리고 거의 절반이라는 뜻인 태반이 있죠. 다음은 이사자입니다. 거기자죠. 도끼건자입니다. 거기, 거기자죠. 거기 있는 도끼는 이 사람 도끼니 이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